벌써부터 마음 급하게 먹고 남들 옆에서 지금 막 마플 이런 거 풀죠. 자이스토리. 그러니까 이런 마음 되게 급하죠 지금. 나만 이래도 되나? 이래도 돼요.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괜찮으니까 계속 여기에 있는 거 기준으로 해가지고 완전하게 다 설명만 되라고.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것도 완전하게 설명되라 그랬잖아요. 설명된 상태에서 연습해봐요. 그 다음부터 미친 듯이 올라요. 어? 빠르게 오른다고. 이렇게 안 올라요. 이렇게? 이렇게 오를 것 같지 수학 성적이. No. 이렇게 올라요. 정말. 갑자기 올라요. 이게 사람들은 기적이라 근데 원래 그렇게 올라요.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안 올라. 오늘 공부한다고 올라요? 안 오르잖아요. 이렇게 간다니까 이렇게. 뭐야 뭐야. 이럴 때 좀 확 올라. 어? 그래서 NKTV 3회에 가는 거예요 갑자기. 3월달만 해도 5등급이었는데요. 갑자기 1등급이 나왔어요. 이러면서 걔네들 모아가지고 가는 게 NKTV 3회잖아. 6월달에 또 가서 이번에도 찍거든. 이번에도 NKTV에서 나왔어. 대상은 안 나왔어. 오랜만에 징크스가 깨졌어. 대상은 그냥 일반 인강 학생이 나왔는데 그 안에는 있더라고. NKTV에서. 그래서 야 오랜만에 해서 악수도 하고 막 그랬는데. 암튼 이렇게 가다가 팍 뛴다고. 팍 뛰는 애들의 특성이 뭐냐면 아 정말이야. 진짜야. 아 정말 탁 뛴 애들은 이렇게 얘기해요. 정말 되네요. 이래요. 그러니까 진짜 안 풀렸던 게 풀린다니까? 어떤 느낌이야? 내가 개 안 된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막 설명 못했던 게 설명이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라 그래? 어떻게 설명해? 이걸 어떻게 비유해야 돼? 막 갑자기 막 그래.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이제 좀 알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들어요. 아, 해봐. 뭐라 설명한 방법이 없다. 갑자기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탁 올라간다고. 지금까지는 어떻게 여러분 수학 공부한 거냐면 없는데, 재료가 없는데 계속 해설지 보고 똑같이 따라해보고 똑같이 따라해보고 똑같이 따라해보고 혼자 하면 안 되고 혼자 하면 이걸 몇 년 동안 계속 한 거라고. 작년에 1년 동안. 우리는 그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태어나서 처음으로 완벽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, 지금. 한 번도 설명을 안 해보고 그냥 문제 풀이 방법만 관심이 있다가 계속 완벽하게 한번 설명을 해보고 문제를 안 풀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. 근데 문제 풀어야지 성적이 올라. 근데 지금 우린 문제를 안 풀고 있는 거야, 지금. 그리고 완벽하게 설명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 풀자. 문제 풀이는 2달이면 충분하거든요. 매일 풀 테니까. 정말 2달이면 충분해요. 뭐가 된다는 가정하에. 개념이 완벽하다는 가정하에.
여러분 그래서 두 달이면 성적 급격하게 올라요, 여러분. 우리가 4월 말에 겟다입이 끝났다. 그러면 6월 달에 팍 뛰는 이유가 그거라니까. 팍 뛰어요. 더구나 취학용 집중 분야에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어려운 문제 볼 거거든. 근데 지금 이 상태로 그걸 들으면 내 풀이를 보고 흉내내는 수준에 급급하지만 완전히 재료가 있는 상태에서 생각해보면 한 문제를 읽었을 때 이렇게도 접근해보고 싶고 이렇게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거든. 그래서 자기가 한번 부딪혀보는 거야. 그러면 늘어. 그러니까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금방 됩니다. 집에서 꼭 완벽하게 설명해보는 그런 연습하시고. 그건 꼭 지키자. 이렇게 나랑. 설명 완벽하게 되자. 미분가능성 완벽하게 설명되자. 미분계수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이 완벽하게 되고. 어? 그런데 그 설명만 계속한다고 개념이 쌓여지는 것도 아니다. 문제풀이랑 수반돼야 돼요. 그것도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개념이 완성이 겟대자 끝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취학용 집중 분야 끝나고 파이널 가면서 개념이 완성돼요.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개념만 가지고 계속 미분가능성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문제를 통해서 아 이게 그런 뜻이었어가 느껴지는 거예요. 항상 두 개는 같이 가야 되는 거야. 내가 너무나 이쪽을 많이 강조하니까 맨날 이것만 하지 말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문제풀이도 같이 병행하셔야 돼. 여러분 저한테 하는 질문 중에서 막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. 혼자서 때려잡기가 너무 어려운데 어떡하면. 하지 마요. 너무 어려우면 여러분 때가 아니에요. 그냥 겟대잡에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거 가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풀리기 시작할 거라고. 몇 문제 몇 문제가. 그리고 수학은 안 풀린다라는 거에 대해서 적응 좀 하세요. 여러분들 수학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수학은 잘 풀리는 거 지랄하고 하는, 수학은 안 풀리는 거예요. 안 풀려서 고민하고 끙끙대는 게 가장 적당한 모습이고 그게 가장 성적을 올리는 모습인 거야. 딱 보자마자 풀고 딱 보자마자 풀고 그러지 않으면 여러분 죄책감을 느끼잖아요. 그게 아니라고. 생각하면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면서 올라가는 거라고. 그게 아름다운 모습, 그게 적당한 모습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딱 문제 보자마자 풀 거라는, 그렇게 돼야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착각하에 딱 읽자마자 풀이가 안 떨어오면 아 아직 덜 됐네라고 생각하잖아요. 그게 아니라 생각해보고 어? 딴 방법? 어? 어? 딴 방법? 그러다 보면 15분이 가 있다고. 15분, 20분 지나도 안 되면 별표 치고 1차 시기 실패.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. 그게 수학 공부라고. 어? 21번, 30번을 풀어낸 애들, 만점 받는 애들 21번 딱 보자마자 푸는 게 아니라니까. 아, 나 1000번만 번 얘기해도 여러분들 안 믿어요. 이렇게 해보고 어? 이렇게 해보고 어? 아, 이거? 이렇게 푸는 거야. 21번, 30번. 설마 이 얘기? 이러면서.
아, 맞네. 아, 그래서 이 조건 주어진 거네. 아, 출제의도 이거네. 이렇게 가는 거야. 처음부터 딱 읽잖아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풀어야지. 이게 아니라고요. 이렇게 접근해보고 저렇게 접근해보고 야, 이건 대수적으로 아예 안 되잖아. 아, 야, 뭐냐? 감춰놨네. 아, 개새끼. 막 이러면서 혼자서. 어? 그러면서 푸는 거야. 그러다가 혼자 힘을 딱 됐어요. 아, 이 새끼 졸라. 아, 아무튼 인정. 문제는 아름다웠음. 막 이런 분위기인 거라고. 그렇게 푸는 거야. 어? 탁 보고 탁 풀어, 탁 보고 탁 풀어야 되고 안 풀니까 짜증내고 이러지 말라고요. 안 풀리는 게 짜증내지 말고 안 풀리는 게 당연한 거라니까. 아니, 곧바로 보자마자 풀리면 그게 무슨 수학 공부예요. 그런 과정을 쌓아가면서 풀린다고. 이제 조금 더 빨라지는 거고. 어? 제발. 어? 제발. 생각하는 거라고. 지구상에 있는 모든 수학쌤이 다 생각해요. 서울대학교 수학과 교수 생각해요, 여러분. 착각하고 있잖아, 여러분들. 서울대학교 수학과 교수는 30번 문제 딱 보자마자 풀 거라고 생각하죠. 아니라니까요. 생각한다니까요. 어떡하지? 방송을 보여줘야 되는데. 어? 지구상에 존재하는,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수학선생님들 딱 가지고 수능 문제 푸는 거. 고민한 다음에 푼다니까. 뭐 화장실 갔다 오기도 하고 막 그러면서 푼다니까. 어? 그것도 실력파들. 한 학교에 몇 명 없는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풀거든. 해설 강의 만들 때. 주인들끼리 막 싸워요. 아, 이거 이렇게 접근하자, 이렇게 접근하자. 근데 딱, 쌤 대박. 이게 제일 좋음. 막 이러면서. 그런다고 우리끼리. 그러다 풀어내는 거야. 근데 딱 보자마자 푸는 게 아니라 어떤 쌤은 가만히 있다 안 떠오르니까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고, 어떤 쌤은 처음부터 어? 이러면서 막 풀고, 그러다 딴 문제에서는 이 선생님이 더 잘 풀고, 이런 과정을 다 겪는다니까. 문제적 남자. 보면 처음부터 푸는 게 아니라 아, 막 이러다 갑자기 어떤 애가 갑자기 됐어! 막 이러잖아. 그거야. 항상 그렇다고 21번, 30번이 그 정도 수준이야. 선생님들도 그렇게 생각해서 푸는 거라고요. 어? 근데 풀어내는 거지. 문제적 남자 아예 안 보일 수 있지만 재료 가지고는 풀어져요 다. 21번, 30번이. 그렇게 허무맹랑한 게 아니라고요. 그렇게 접근하는 거야. 근데 여러분들은 아예 좀 시작하자마자 어우 어려워 이거고, 선생님들은 당연히 풀 수 있을 테니까. 한 번 푸는 것도 아니야. 그리고 선생님들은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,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하지. 그런 다음에 이제 해설 강의를 찍는 거라니까 여러분. 여러분들 딱 해설 강의만 보니까 보자마자 이건 이렇게 오! 대박! 천재 아니야? 이러잖아요. 그게 아니라고요. 고민하고 여러 방법대로 다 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대로 가는 거예요.
이번에 EBS에서 그 배틀 수학이라 그래서 송광균 선생님이랑 심정 선생님 참여할래나? 몇 명 선생님들이 그 B형 30번이나 A형 30번, 21번 가지고 이제 서로가 막 싸우는 걸 가지고 중계가 아니라 녹화해가지고 하기로 했거든요. 그러니까 선생님들별로 한 명은 대수적으로 풀고 한 명은 기하적으로 풀고 그런 걸 보라고. 그러면 진짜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고 여러 가지. 선생님들마다 풀이 방법을 다 봐. 아주 막 둘이 싸우는 건데 뭐 싸울 것도 없이 뭘 싸워요 이게. 어? 이름만 좀 약간 배틀 수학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라고요. 고민해가지고 다 접근하는 거라고. 어? 딱 보자마자 딱 풀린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계속 생각하는 거라고. 여러분, 내가 저번 시간에 우리가 연습했었던 거 절대값과 미분 가능성, 걔를 처음 봤다고 생각해봐. 어디서부터 생각해야 돼? 이게 언제 미분 불가능할지부터 생각해야 되잖아. 그게 어떻게 딱 생각나요? 처음 봤는데. 어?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생각하냐면 일단 절대값 벗기자. 왜? 절대값은 미분 불가능하게 만드는 요소잖아요. 꺾는 요소잖아요. 그러니까 교점에서 꺾이니까 일단 교점부터 시작하는 거라. 그렇게 차근차근 생각이 시작되는 거야. 그걸 십몇 분 동안 생각하는 거지, 그러니까. 그런데 다 풀고 났더니 아, 맞네, 이거네. 그러니까 처음부터 생각해보면 아, 이거는 이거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.